아빠가 들려 주는 파워포인트. 오늘은 선생님들 또는 게임을 진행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무작위 추출 파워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실제로 어떤 건지는 음, 보면서 일단 설명하기로 했죠. 어, 이런 겁니다. 자, 우리 게임을 하다 보면 또 선생님께서 학교에서 수업을 하다가 뭐 문제를 시킬 때 있죠. 그때 긴장감을 돋구기 위해서 또는 이제 뭐 상품을 발표한다든지 할 때 클릭하게 되면, 아이고, 클릭하게 되면, 자, 다음 이십일 번 클릭하게 되면 이십삼 번, 이 사람 이름이 나오는데 제가 사람이 귀찮아서 그냥 일찍으로 다 통일해 버렸어요. 어, 사진을 넣을 수도 있고요. 사람 이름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 내용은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이기 때문에 이게 뭐 순전히 무작위로 나타납니다. 이제 어떻게 만드는 건지 또 편집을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파워포인트거든요. 이것도 나가고, 자, 여기 아니라, 자, 요 파워포인트는요, 똑같이 생긴 건데 여기에 페이지 번호가 일 번부터 끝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의 반이 제일 위에는 이제 꽝 하나 넣, 넣었거든요. 만약에 삼십 번까지 있다 그러면 삼십 번까지를 어, 지우시면 됩니다. 만약에 사람이 더 많다 그러면 여기 꽝 빼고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이거를 컨트롤 D를 해서 복사를 해서 숫자를 얼마든지 늘리셔도 됩니다. 늘리셔도 결국 이거는 페이지 번호이기 때문에 지금 오십 번까지 됐지만 오십 번까지 다 만들어집니다. 만약에 사십팔 번이 전화를 가서 사십팔 번이 없다 그러면 여기다가 뭐 텍스트 상자를 하나 넣어서 사십구 번을 가려, 어, 버려, 가려버리세요. 사십구 번은 전화값 뭐 이런 식으로. 이 내용을 보시면, 자, 바-, 시작하게 될 때는 슬라이드 쇼를 하게 되면 일단, 일단 사십구 번이 시작하겠죠. 그러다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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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키가 이제 다음으로 들어, 랜덤하게 넘어가는 이제 그 매크로가 들어있는 파일이거든요. 하게 되면 랜덤하게 아무 숫자나 갑니다. 랜덤하기 때문에 어떤 때는 삼십구 번 다음에 다시 삼십구 번이 한 번 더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그럼 랜덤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떤 것이 숫자가 될지도 모릅니다. 근데 뭐 일단 사람이 많으면 그런 일은 거의 없겠죠. 어, 그 다음에 이거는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파워포인트 관련된 많은 걸 다 수정할 수 있어요. 컨트롤 A 한 다음에 전환 효과를 지금처럼이 아니라 뭐 늘어뜨리기를 하-, 하셔도 되고요. 늘어뜨리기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뭐 커튼을 하셔도 되고, 그럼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커튼 너무 속도가 느리니까 이거를 전체를, 이거를 기간을, 아, 더 줄이는 게 좋겠네요. 빨리 벌어지게 해서 한번 볼까요?
빨리 벌어지네요. 예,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겠습니다. 나머지 가셔도 되고요. 색깔을 바꾸고 싶다. 그럼 색깔을 바꾸셔도 됩니다. 파워포인트 편집이랑 똑같아요. 뭐 디자인을 바꾸셔도 되고 뭐 당연히 바꾸셔도 되는데, 문제는 이제 그렇게 바꾸면 이제 편집을 새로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바꾸시든지 말든지 그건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단 이, 이 요거 매크로가 지워지지 않게 모든 슬라이드를 지워버리면 안 되겠죠. 최소한 하나의 슬라이드 만든 다음에 바꾸셔야 되고, 여기다가 홍길동 대신에 여기다 이름 쓰고 사진 넣고, 이름 쓰고 사진 넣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알아서 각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들어 첨부 파일을 넣어둘 테니까 불러보시면 되고요.